네, 안녕하십니까. 강릉아산병원 노동조합 온라인 조합원 교육에 참석하신 모든 조합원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어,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셔서 또 이렇게 교육에 참석하시느라 많이 피곤하실 텐데, 어, 교육 참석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피곤하고 많이 힘드시겠지만, 네, 좀 세수도 좀 하시고 잠도 좀 깨시고, 네, 피곤하시면 스트레칭도 좀 한번 해주시고, 네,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교육 참석 방식을 좀 들으셔야 이게 나중에 교육 참석을 하시는 데 있어서 공과 인정받을 때 불이익이 없기 때문에 동영상으로 좀 참고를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됐고요. 뭐 동영상 보시고 또 이해가 안 되시면 그 단톡방을 저희가 만들었으니까 그 단톡방에 수시로 이렇게 질문을 주시면 또 거기에 맞춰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교육 참석 방식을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, 자, 먼저 자, 네이버, 자, 요거 들어가시는 건 다 아시잖아요. 그쵸? 뭐 인터넷 포털 사이트 들어가는 법을 모르시는 분은 안 계실 것 같아서, 자, 요거 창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네이버 로그인을 합니다. 자, 로그인. 자, 뭐 개인 아이디는 다 아실 거고요. 그쵸? 아이디랑 비번을 입력하시고 로그인을 하십니다. 자, 로그인을 하시면 네, 이렇게 나오죠. 자, 카페에 들어가겠습니다. 카페. 자, 혹시 이 창이 뜨지 않으시는 분들은 여기 상단에 이 카페 있습니다. 요걸로 들어가셔도 돼요. 자, 혹시 안 뜨시는 분들을 대비해서 요걸로 들어갈게요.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제 뭐 카페 가입해 놓은 게 뜹니다. 예. 제가 부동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또 이렇게 부동산도 제가 하나 들어놓은 카페가 있는데, 어쨌든 이건 제 개인 카페 가입된 목록이고요. 여러분도 다 있으실 거예요. 그 사전에 안내드린 대로 이제 카페 가입을 다 하셨을 테니까, 예, 보시면 강릉아산병원 노동조합이라고 이렇게 다 뜹니다. 그럼 여기로 들어가시고요. 자, 다음처럼 이렇게 나옵니다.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왼쪽 상단에 가시면, 네, 이거는 이제 예전 임금협상했던 사진이네요. 네, 추억 돋는 사진도 이렇게 있고, 뭐 메뉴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여기 왼쪽 상단에 보시면 그 조합원 교육이라고 있습니다. 이 조합원 교육을 들어가세요. 들어가시고, 자, 교육 참여 방식이라고 있습니다. 교육 참여 방식. 자, 들어가시면 지금 여기에 이제 동영상이 올라가진 않았어요. 네, 제가 이제 영상을 여기다 올려드릴 겁니다. 그 영상을 올려드리면 그 영상을 보시고, 네, 교육 참여 방식에 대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게 교육 참여 방식 영상을 들으시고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게, 교육이 끝날 때마다 그때그때 그 댓글을 달아주셔야 됩니다. 자, 댓글 다는 시간은 제가 이제 단톡방에다가 수시로 안내를 드릴 거예요. 네, 아유, 갑자기 목이 갈라졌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 교육이 끝날 시간대가 되면은 제가 이제 그 댓글을 다시라고 그 톡을 드릴 겁니다. 보통 한 시간에 한 번 정도 단위로 제가 톡을 드릴 건데요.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요 순서대로 해서 쭉 진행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, 노동조합 소개 및 성과, 여기 들어가시면, 네, 지금은 이제 테스트 중이라서 아직 영상이 올라가진 않았는데 여기 영상이 이제 올라갈 겁니다. 그 영상을 다 들으시고 여기에 네, 제가 이제 댓글 달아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, 단톡에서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. 댓글은 뭐 여러 가지가 방식은 있는데, 교육, 아유, 영, 영어로 나오네요. 교육 이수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등록, 네, 그래서 이수했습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시간이 될 때마다 이제 댓글 달아주세요 하면은 그 창에 들어가셔가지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요거는 이제 테스트상으로 일단 한 거기 때문에 요 댓글 다른 건 일단은 삭제를 할게요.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고 또 다음 교육 동영상에 들어가셔서 네, 여기는 이제 동영상이 좀 있습니다. 저희가 올린 것들이 있으니까요. 요거를 다 들어주시고 또 밑에 네, 교육 이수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또 댓글 달아주시면 돼요. 제가 그 시간 될 때 계속 톡을 드릴 겁니다. 그래서 시간이 되면 노동조합 소개 및 성과 여기 칸에서 댓글을 달아주세요. 노동조합에 대한 팩트체크 및 조합 복리후생에 댓글 달아주세요 라고 이렇게 제목별로 해서 댓글을 달아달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어, 이 댓글 다는 시간이 좀 중요한데요. 이 댓글을 제가 달 때 그 제한 시간을 드립니다.
예를 들어서 노동조합 소개 및 성과를 이렇게 댓글을 달아야 된다면은 음, 이제 첫 시간이니까 보통 한 시간 정도 하겠죠. 그러면 제가 열 시 정도쯤에 말씀을 드릴 겁니다. 노동조합의 소개, 성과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라고 열 시에 이제 공지를 할 겁니다. 그러면은 삼십 분 내로 댓글을 달아주셔야 예, 이 첫 번째 시간에 교육을 이수하신 걸로 인정이 됩니다. 두 번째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제가 톡으로 공지한 시간으로부터 삼십 분 내에 댓글들을 다 달아주셔야만 예, 인정이 되시고요. 혹시 뭐 피씨가 좀 뭐 인터넷이 또 안 되실 수도 있잖아요. 뭐 갑자기 피씨가 나갈 수도 있고 뭐 인터넷이 끊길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또 변동사항들이 있으실 건데, 그런 변동사항이 생기실 때는 단톡방에서 예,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. 뭐 인터넷이 끊겼어요. 갑자기 로그아웃이 됐어요. 뭐 여러 가지 변동사항들을 말씀해 주시면 감안해서 제가 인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영상을 쭉 봐주시고요. 보시면 이제 뭐 병원 복리후생도 있고요. 근로기준법, 슬기로운 직장생활. 뭐 슬기로운 직장생활은 이제 뭐 일명 직장생활 꿀팁입니다. 그래서 뭐 직장생활에 대해 좀 이렇게 카운슬링을 해주실 수 있는 전문가분이 또 교육을 해주신 내용인데 한번 이제 보시라고 올려드렸고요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마지막이 교육 이수 시험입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거를 이제 제출하신 분들만 이제 교육을 정상적으로 이수하신 걸로 인정을 해드리거든요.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면 이 링크가 있습니다. 자, 링크가 있는데 자, 들어가시면 자, 제가 시험 문제를 미리 유출하는 겁니다. 네, 뭐 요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게 해당되는 거 체크하셔가지고 자, 마지막에 소속과 성함, 연락처를 적어주시고 노동조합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적어주세요 라고 요거를 적어주시고 제출하기를 누르시면은 이제 제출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 채점을 할 거예요. 교육이 다 끝나면 이제 한 다섯 시나 여섯 시 정도 될 것 같은데, 이때도 제가 어 <clears throat> 시험 문제 제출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제 시험 문제를 풀어주시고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. 제출을 하시면 제가 채점을 할 거고요. 채점에서 육십 점 이상 되시는 분들만 이제 그 교육 이수로 인정이 됩니다. 자, 육십 점을 못 넘으면 어떡하냐라는 걱정들을 많이 하실 건데, 자, 교육을 영상을 쭉 들으셨다면 절대 육십 점을 못 넘으실 일은 없을 겁니다. 혹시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또 단톡방에 열려있는 게 있으니까요. 문의를 주시고요.
육십 점이 통과되시게 되면 제가 이제 톡방으로 올려드릴 겁니다. 뭐 어떤 선생님 통과되셨습니다. 어떤 선생님 다시 제출해 주세요. 혹시 육십 점을 못 넘으셨을 경우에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육십 점을 못 넘어서 아마 교육 이수 못 하시는 경우는 아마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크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요. 요 제출, 시험 문제 제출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정리를 드리면 그 이 메뉴마다 있는 거 제가 댓글 달라고 말씀드릴 때 삼십 분 내에 댓글 달아주시는 거, 그리고 마지막에 교육 이수 시험 잘 푸셔서 육십 점 넘기시는 거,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. 그리고 자, 마지막 하나 더 설명드릴게요. 교육 이수 시험에 들어가셨을 때 아까 그 연락처랑 개인 정보 말씀드린 게 있을 거예요. 네, 맨 밑에 보시면 네, 여기 선생님 소속과 성함, 연락처를 적어주시고, 요거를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행여나 그 교육 이수가 안 되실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연락을 드릴 부분이 있으면 연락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소속과 성함, 연락처를 꼭 남겨주셔야 되고, 요게 있어야 또 나중에 병원에 저희가 공과 신청을 할 때 그 명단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문제 푸시고 소속, 성함, 연락처 꼭 적어주시고, 뭐 또 추가로 노동조합에 바라는 점이 있다고 하시면 그것도 같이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교육 참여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. 예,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벌써 십 분을 넘게 설명을 드렸네요. 예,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저희 단톡방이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수시로 문의 주시고요. 자, 이제 교육 곧 시작할 건데 오늘 교육 활기차게 잘 시작하시고, 네, 언택트 시대에 맞게 또 우리는 더욱 발전할 수 있는 노동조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교육 화이팅 하시고, 네, 이따가 뵙겠습니다.